49번째 제목은 같은 죄를 반복한다라는 것은 이라는 글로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같은 죄를 반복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말 희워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오래 참으심을 비웃는 것이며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대신 지신 십자가를 짓밟는 것이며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믿음 있는 자라면 우리의 삶은 결국 두 가지의 길뿐이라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모욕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든지 중간은 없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짓밟지 않기를 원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모욕하지 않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인내하심을 비웃지 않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라 라고 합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유일한 방법이죠. 죄와 싸우기를 목숨 걸고서 싸워라. 순종하기를 목숨 걸고서 순종해라. 우리가 기도하고 순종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믿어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신 곳은 우리가 사랑하기 위해 순종하는 그 자리다. 예, 아멘. 50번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